일본 오키나와에도 시골 빈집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하고 다른 거는 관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나무판으로 완전히 집을 밀봉을 해서 쥐새끼 한 마리도 못 들어가게 막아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시골 마을에 있는 공원입니다. 오늘은 오키나와에 있는 공원 구경도 좀 하고 또 시골에 가보면은 여기도 빈집이 많습니다. 시골 빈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5월달에 일본에 와보시면은 저런 잉어 모양의 깃발을 동네마다 다 걸어놨습니다. 저 의미가 뭐냐면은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잘 크라는 것을 기원한답니다. 영상을 찍은 날이 5월 5일입니다. 일본도 우리나라와 똑같이 5월 5일이 어린이날이라 가지고 지금 텐트 가지고 공원에 애들하고 물놀이하러 냇가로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공원이 엄청 실이 넓습니다. 조그만 시골 마을에 공원을 왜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놨는지 조금 궁금했는데 자세히 다니다 보니까 여기가 파크 골프장입니다. 여기는 오키나와에서도 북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 북쪽에는 보니까 산들도 많고 계곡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계곡물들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깨끗한 냇물을 이루고 있는데 어린이들이 참 재밌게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시골 같아 보입니다. 바닷가로 쭉 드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바닷가에 시골 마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도 빈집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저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조금만 들어가니까 이렇게 빈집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본은 제가 알기로는 2007년, 8년 그때부터 인구 감소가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인구 감소 시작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일본은 우리보다 십몇 년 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해서 시골에 가보면은 이런 빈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집도 상당히 낡았는데 집이 빈지가 한 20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나무 같은 것들이 완전히 다 썩어버렸습니다. 이런 일본의 모습을 보니까 아마 우리나라도 조금 있으면은 이렇게 빈집이 천지로 넘쳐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큰 방풍림들을 빼곡빼곡 심어놨습니다.
오키나와의 시골집 모습이 보니까 우리나라 한옥 비슷해 보입니다. 일본의 뭐 목조로 만든 그런 집들 있죠. 그거하고는 완전히 그 모양부터가 다릅니다. 일본의 빈집 관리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예, 나무로 완전히 다 막아가지고 쥐새끼 한 마리가 못 들어갈 정도로 완벽하게 밀봉을 해놔 버렸습니다. 일본은 안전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한 것 같습니다. 여기 빈집 이런데 또 우범지역이 될 수도 있고 또 불황자들이 들어와서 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예 못 들어가게 저렇게 철저하게 꽁꽁 막아놨습니다. 오키나와는 고려시대 때 삼별초가 이쪽으로 이주를 해서 나라를 세웠다, 이런 학설들이 많습니다. 저기 보십시오. 머리에도 상투를 해 있고 또 이 사람들 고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문화가 거의 우리나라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옛날 오키나와의 국기 류쿠국이죠. 네, 그 유구국의 국기가 저렇게 태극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대 때 장인이 만든 기와장이 여기 오키나와 성에서 발견이 됐고, 또 저 아궁이 보십시오. 우리나라 시골 마을하고 똑같은 모습입니다. 오키나와 전통 악기 중에서 보면은 저것처럼 징도 있고 장구도 있습니다. 저런 것들을 보니까 삼별초가 진짜 오키나와로 이주했다는 그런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집도 마당이 완전히 풀밭이 됐습니다. 저 건물도 너무 오래돼서 도저히 사용하기가 어려운 그 정도로 낡아 있습니다. 이 집도 화분 같은 것도 보이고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애매한데 집 상태가 보니까 상당히 어수선해 보입니다. 마을을 둘러보니까 이 마을도 빈집이 절반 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집도 저렇게 나무판으로 아무도 못 들어가게 완벽하게 밀봉을 시켜놨습니다. 이 건물은 보니까 마을 회관같이 보입니다. 사고부 공민관. 네, 여기에서 마을 회관같이 사용하기도 하고 교육도 한답니다. 여기 오키나와도 섬마을이죠. 그렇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전부 본토 도시 쪽으로 다 빠져나가고 이제 늙은 어르신들 사시다가 돌아가시면 이렇게 빈집이 되는 거는 우리나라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오키나와는 기후가 거의 뭐 아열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동네 곳곳에 이렇게 바나나 나무 많이 심어놨는데 지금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거의 뭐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저는 여행을 다니면은 관광지 이런 것도 뭐 소문난 데는 한두 군데 가보지만은 또 이쪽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런 모습을 보는 게 진짜 여행의 재미 같습니다. 이런 지역 사람들의 리얼한 삶의 모습 이런 걸 안 보고 한국으로 돌아갔다가는 뭐 여행이 앙코 빠진 찐빵이 돼버릴 겁니다. 야, 여기도 보니까 사케 빈병을 엄청나게 많이 내놨습니다. 이쪽으로 되돌아 나가면은 마을 앞쪽에 이렇게 태평양 바다가 바로 펼쳐져 있습니다. 오키나와는 다 좋은데 제가 봐서는 여름에 태풍이 심하죠. 네, 그러면은 뭐 자동차가 굴러서 바람에 날아가 버린답니다. 바닷가에서 올라오니까 대성림산이라는 큰 병풍 같은 바위가 쫙 있는데 경치가 아주 멋집니다. 저기에 등산하러 많이 가신다고 하는데 그 마을 바로 아래쪽에 또 오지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도 공민관이 있는데 이 건물은 상당히 낡았습니다. 페인트도 뭐 거의 다 벗겨지고 뭐 한 50년 된 것 같습니다. 일본의 어느 시골 마을이나 가보면은 이렇게 자판기가 다 있습니다. 여기 또 공중전화도 있네요. 일본에는 아직까지도 이런 공중전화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을도 대략 보니까 절반 정도는 사람이 안 사는 빈집들입니다. 집도 기와집이고 꼭 우리나라 시골 빈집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저 집도 보면은 제주도에서 많이 봤죠. 저런 모양의 집. 네, 꼭 제주도 시골 마을집 같은데 텃밭도 꽤나 넓습니다. 이 집은 잘 지어놨습니다. 건물도 멀쩡해 보이는데 빈집입니다. 집 입구에 못 들어가게 쇠사슬을 쳐놨습니다. 오키나와는 일본에서 휴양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후쿠시마 원전사고 이런 거 나고 또 본토 불안하다 해가지고 이쪽 오키나와로 이사를 오거나 귀농을 하시는 분들이 많답니다. 여기 텃밭도 정말 깔끔하게 잘 갖고 놨습니다. 이거는 무슨 열대과일 같은데 지금 열매가 달리기 시작했고 아직 뭐 익지는 않은 것 같은데 도대체 이게 뭐 과일 이름이 뭔지를 제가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오키나와 여기에는 바나나 이런 거는 야, 발에 찰 정도로 동네마다 가면은 다 이렇게 바나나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마을 바로 옆에 있는 묘지, 예, 전부 다 이렇게 시멘트로 다 발라가지고 풀 한 포기 안 자라게 해놓고 관리하기가 상당히 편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나중에 뭐 추석 그때 벌초할 필요도 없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다음 또 오키나와 3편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